김영선 국회 인구위기 특별위원회 위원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10년 만에 민심을 잡으며 국회로 돌아온 김영선 의원. 경남 지역 첫 여성 국회의원이자 21대 국회 최다선 여성 의원으로 새로운 역사를 썼다.
이번에 새로 이제 국회에 돌아와 보니까 세계 시장 속에서 정말 뛰고 활약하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지평이 열리는 그런 시점이다.
안녕하세요. 예, 국회의원 김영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멀리서 오신다 역관님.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할게요.
다시 도전하기까지 걱정과 고민도 많았지만 특유의 친화력과 남다른 포용력으로 지역 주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김영선 의원.
안녕하세요. 태평양으로 뻗어나가는 경남 창원시 의창구 국회의원 김영선입니다.
김영선 의원이 제2의 정치 인생을 펼치게 된 창원시 의창구. 지난 7월 중순 장마철 폭우와 태풍을 대비해 매년 크고 작은 수해를 입고 있는 명서지구를 찾았다.
여기가 이제 창원천보다 도가 낮아요. 태풍이 불면서 이게 이제 내려가는 이제 우수는 이제 꽉 찼는데 바닷물이 이제 밀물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만 수위가 확 낮아지면서 이 전체에서 여기서부터 저 건너 사거리까지가 전체가 다 이제 차는 거죠.
창원천의 홍수위보다 낮은 곳에 위치해 상습 침수지대인 도심 주택가. 이 지역은 2016년 태풍 차바와 2020년 집중호우 당시 갑자기 불어난 물이 도로는 물론 전통시장과 주택가를 덮치며 주민들이 큰 두려움을 겪었지만 최근까지도 수해 대비가 미비한 상황.
2, 3년 전에 비가 와가지고 제 집이 앞이 저긴데 여기 렉스턴 높은 차인데 그 차에 물이 들어가 새 차인데 속이 상해가지고 그래서 또 해달라니까 얘는 뭐 이 전체 규모가 적다고 재해구역으로 안 돼가지고 못 해준다 해가지고 굉장히 속이 상했어요.
제가 안 그래도 요 바깥에 이제 우수 저류 시설 위치는 이제 정했어요.
예, 예,
그 예산이 확보가 안 돼갖고 엄두도 못 내던 걸 했으니까 이제 꼭 될 겁니다.
예, 그거는 참 고맙게 생각하는데, 욕대.
지난 4월 행정안전부의 우수 저류시설 설치 사업에 최종 선정된 의창구 명서지구.
홍수 취약 지역인 명서지구 일대 피해 상황을 적극적으로 알리며 설득한 끝에 행안부의 중장기 계획에 반영된 것이다.
의원님이 아니 요즘 세상에 뭐 도심지에 살면서 침수 지역에 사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 나서셔가지고 딱 한 개 그걸 물고 안 놓고 딱 해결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우수 저류시설 만드는 게 주민들이 가장 반응을 많이 보이면서 지나가면서도 고맙다 고맙다 하는 사업이에요.
주민들의 고충을 가슴 깊이 새겨들으며 공감 정치를 실천하고 있는 김영선 의원. 변호사 출신인 그는 1996년 15대 총선으로 국회에 입성한 후 내리 4선을 지내며 정치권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지만 이후 두 번의 총선에서 낙선하며 10년간의 정치 공백기를 가진 후 경남 창원에서 새로운 정치 인생을 시작했다.
새로운 유연사회로 가야 되는 이제 과제가 이제 막 시작됐는데 수도권과 지역 격차가 심화된다든지 소득 격차가 심해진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생기고 있는 위기와 기회가 아주 강하게 부닥치고 있는 그런 이제 정치권으로 복귀를 했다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국회 일정이 없는 비오는 주말. 김영선 의원이 지역의 도로 개설 사업 현장을 찾았다. 10년 전보다 더욱 심각해진 지역 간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수시로 지역구를 찾으며 해결 방안을 고민하는 김영선 의원.
원이대로하고 그다음에 창의대로에서 요 마산이나 함안 쪽으로 가고자 하는 차량들이 일일 한 10만 대 이상이 되거든요. 그 교통량을 갖다가 요 저 외곽 도로로 요렇게 분산을 시키면은 그 도심 안에 있는 그 교통량이 거의 반 정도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교통량이 분산되는군요. 예. 직선으로 하면은 사고가 좀 날 수 있으니까 좀 어떻게 완충 방식을 만들어 달라 그런.
지난 1월에 출범한 창원특례시는 인구 100만이 넘는 경남 최대 도시이자 비수도권 유일한 특례시. 2010년 옛 마산, 창원, 진해시가 합쳐져 통합 창원이 된 이후 도시 규모 확대로 인한 교통 혼잡이 심각하지만 특례시 승격 이후에도 해결 방안이 마련되지 않아 주민들이 큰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다.
창원시에 메인 도로가 하나밖에 없어요. 거의 그러니까 100만 중에 50만이 그 메인 도로 하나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지금 교통량을 분산하지 않으면 안 되는 문제고, 또 그린벨트 때문에 도시가 기형적으로 돼 있어갖고 이 도로 정체가 군데군데 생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지금 몇십 년째 숙원 사업이에요. 이 지금 차들이 다 빙빙 돌아서 지금 들어오고 있는 중이에요.
막혀 있는 도로를 뚫어야 됩니다.
지난달 열린 기획재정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김영선 의원은 창원시 혼잡도로 완화를 위한 도로 개설 사업의 필요성을 설명하며 국비 지원을 강력하게 요구, 추경호 경제부총리로부터 긍정적인 답변을 받아냈다. 앞으로도 지역 주민들의 오랜 바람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더욱 추진력 있게 나아갈 것을 다짐한다. 빗줄기가 더 거세진 이날 오후 지역에 있는 한 방산기업을 방문한 김영선 의원.
지금 여기 계신 곳이 저희들 R&D 센터가 되겠습니다. 지금 생산하고 있는 장비, 지금 연구 개발하고 있는 그런 장비들을 전시해 놓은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요 이제 K9 자주포가 되겠습니다. 옆에 있는 장비는. 뭐 저희들 주력으로 지금 생산을 하고 수출을 하고 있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세계 그 자주포 시장에서 마켓 쉐어 1등 제품이 되겠습니다. 궤도도.
최근 높은 수준의 기술과 성능은 물론 비용 면에서도 경쟁력을 갖춘 K방산의 인기가 높아지며 세계 각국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상황. 실제 폴란드를 비롯한 다수의 국가와 계약이 성사되며 작년 한 해 국내 주요 방산기업 수주액이 100조 원을 뛰어넘었다. 세계로 뻗어나가는 K방산의 현황을 파악하고 생산의 속도를 낼 수 있도록 격려차 현장을 찾은 김영선 의원.
우리 창원에 있는 많은 방위산업체가 얼마나 튼실하게 신속하게 수출하느냐. 그게 대한민국의 앞으로 10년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 사실은 기업이 갖고 있는 많은 이제 노하우들도 있고 인프라 운영 능력도 있으니까 그게 좀 연계가 돼야 돼요. 우리 창원의 체계랑 좀 잘 접합을 했으면 좋겠다.
창원시에 있는 방위산업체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보내온 결과 지난 3월 창원 의창구 일대가 첨단 방위산업 특화형 제2국가산단 후보지로 최종 선정되는 쾌거를 이뤄낸 김영선 의원. 국가산단 2.0 사업은 그가 창원시와 함께 발로 뛰며 이룬 값진 성과로 지자체와의 모범적인 협업 사례로도 주목받고 있다. 이와 함께 지역 방산기업 지원을 위한 국책연구기관인 방산부품연구원 설립을 위해 지난 5월 방위산업 발전 및 지원에 관한 법률 개정안을 대표 발의하기도 했다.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로 주목받고 있는 방위산업의 도약을 통해 지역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기대하고 있는 김영선 의원.
튼튼한 안보 속에서 평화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고 안보를 지키는 일이 얼마나 많은 노력과 많은 기술과 많은 투자가 필요한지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평화가 굉장히 비싼 거구나, 굉장히 힘들고 집중적 투자를 해야 되는 거구나를 알았습니다.
더위가 무르익기 시작한 6월 끝자락의 국회. 의원실 주최로 열린 포럼에서 김영선 의원을 만났다. 현재 대한민국의 사회적 문제인 지방 소멸에 대응하기 위해 구체적인 전략을 모색해 보기로 한 자리.
제가 사실은 수도권에서 국회의원을 하다가 이번에는 이제 지역에 내려갔는데 그때도 수도권에서 국회의원 할 때도 대한민국의 진짜 문제가 이거 수도권 집중이다. 사실은 제가 아주 큰 결정을 하고 그러니까 이번에는 창원구 의창구에서 지금 국회의원을 하고 있습니다.
10년 전보다 급격히 심각해진 지역의 인구 감소로 인해 지방 소멸의 위기를 누구보다 체감하고 있는 김영선 의원.
2022년을 기점으로 해서 합계 출산율이 한 명도 안 되고 0.78명입니다. 최우선으로 인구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한 2천만 정도의 외국인을 받아들여야 되는, 한국 사람이 외국인한테 적응해야 되는 그런 사회가 오고 있습니다.
그는 인구 감소와 지방 소멸 대비를 위해 출범한 인구위기 특별위원회의 위원장을 맡으며 정책 마련에 앞장서고 있다.
이제 문화, 경제, 교육, 교통 요 네 가지 지표를 가지고 우리나라를 이제 1, 2, 3, 4, 5 등급으로 나눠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5등급의 경우에는 거리도 멀고 교통도 잘 돼 있지 않고 산업도 잘 돼 있지 않고 교육도 잘 돼 있지 않고, 여기에는 이제 법인세, 전기료, 교통료가 아주 대폭적으로 지원이 돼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지역에 대한 깊은 애정만큼 면밀히 조사하고 심도 있게 고민한 끝에 구체적인 대안을 제시하는 김영선 의원. 소멸 위기에 놓인 지역의 미래를 누구보다 걱정하는 그에게 국민이 묻는다.
친정어머니, 시어머니 대신에 365일 24시간 아기를 봐줄 수 있는 종합적인 지원센터가 필요합니다. 그런 영유아 종합센터를 겸하는 공공산후조리원이 240만 원 정도 든다고 그래요. 월. 아기를 낳고 키우는데 안심하고 낳고 키울 수 있는 그런 지원 체계를 만들기 위해서 국비가 지원될 수 있도록 이제 법을 만드는 것이 모자보건법 개정안입니다.
객관적으로 인구 밀도가 일정한 규모가 되면 거기에 따른 전반적인 재난 시스템을 만들도록 하는 법입니다. 준비를 했다 말았다 이게 중구난방이 되는 게 아니라 기준에 따라서 딱 조치를 취하게 되니까 안전한 조치가 미리 만들어지게 되죠. 그러니까 뭐 우발적으로 어떤 사고가 생겼다고 얘기하기가 어렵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안전 대비에 있어 소홀함이 없는 김영선 의원.
아이고, 아이고, 교장 선생님까지 김영선입니다.
비오는 주말, 국회 일정이 끝나자마자 지역을 급히 찾은 이유도 그 때문이다.
어린이 보호구역 안전시설물 설치공사입니다. 저 옆에 도로가 4차선 도로 학교 옆쪽입니다. 그쪽에 미끄럼 방지 포장 2720평방미터 할 거고요. 안전해지 설치 정비를 한 400m 합니다.
연일 발생하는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사고로 인해 아이들의 안전한 등하굣길 확보가 시급하다고 판단한 김영선 의원. 빠른 시일 내에 안전시설물을 설치하기로 했다.
인도 폭도 경계석에 설치하니까 폭도 조금 한 20, 30cm 넓어지고 아이들이 저 사이로 들어가는 위험성도 방지하고 어린이들 안전관리에 더 철저히 하도록.
하여튼 여러 가지 안전 대책을 만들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 시설물 설치로만 끝나는 것이 아닌 앞으로도 지속적인 안전관리가 될 수 있도록 당부의 말도 잊지 않는다. 이날 오후 자리를 옮겨온 곳은 근처 게이트볼장. 사계절 내내 가능한 게이트볼은 어르신들의 체력 강화와 활력 증진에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지만 최근 체육시설 노화로 인해 운동하는 어르신들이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는 상황.
바닥이 지금 너무 오래돼가지고, 예, 어르신들이 운동하시는데 많이 좀 불편이 일으키셔가지고요.
예. 진짜 색깔이 완전히 막 이렇게 모래가 드러날 정도로 가라앉아 버렸네.
예. 예. 예, 예. 바닥도 좀 울퉁불퉁하기도 하고 노후가 돼가지고 어르신들이 뛰시는데 좀 많이 힘드셔가지고.
예, 예.
울퉁불퉁한 바닥 때문에 자칫 어르신들의 부상까지 염려되는 상황이라 더욱 시급한 바닥 교체. 이에 김영선 의원은 게이트볼장 환경 개선 사업을 위해 예산을 확보, 올 연말 안에 보수를 끝낼 수 있도록 거듭 당부했다.
정성껏 잘해주시면 감사하겠고, 우리 게이트볼장 오셔갖고 건강관리하고 즐거우셔요?
노인들이 어른애들과 한 가지예요. 눈 뜨면 여기로 나와요. <laughs> 예.
지역 주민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작은 민원까지도 살피는 김영선 의원. 그 마음에 어르신들이 고마움을 전한다.
오전 오후 여기 나와서 활동하고 웃고 즐기고 서로 맛있는 거 먹고 참 이게 이 장소가 어르신들이 행복한 장소입니다. 정말 다 만들어 주시고 좀 어르신들이 배려해서 주신 덕에 정말 어떻게 말할 수 없이 감사합니다.
야구장입니다.
게이트볼에 대한 어르신들의 애정만큼 김영선 의원이 좋아하는 스포츠 바로 야구다. 궂은 날씨에도 꺾이지 않는 야구에 대한 열정을 카메라에 담았다.
김영선의 야구 브이로그를 시작합니다.
세계대회를 앞둔 여자 야구 국가대표팀이 훈련 중인 이곳.
창원에 있는 88 올림픽 야구장입니다.
야구에 대해 꾸준히 관심을 가져온 김영선 의원은 지난해 12월 창원시 여자야구단에 입단하며 여자야구 저변 확대에 힘을 보태겠다는 뜻을 밝히기도 했다.
국가대표 누구신가요?
네, 전 여자 국가대표 박주아입니다.
야구한 지 얼마나 되시나요?
전 지금 7년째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디에 지금 국제 경기를 하러 갈 예정인가요?
저희는 지금 8월에 있는 월드컵을 갈 예정입니다.
어디에?
캐나다로 갈 예정입니다.
우승할 자신 있나요?
3승 이상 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야구를 하면 어떤 점이 좋은가요?
야구를 하면 생활에 활력이 생깁니다.
가끔 부상도 당하시나요?
네, 부상 달고 사는 거죠 뭐.
네. 부상 당했을 때는 어떻게 대처하십니까?
뭐 별 그런 건 없고 그냥 빨리 회복하려고 최대한 빠르게 이렇게 몸 상태를 올리려고 병원도 다니고요.
네. 네.
재활 치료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 여성 그 야구 대표팀을 위해서 필요한 게 뭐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또 많은 관심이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사실은 지금 체계적으로 야구협회에서 지원한다든지 그런 게 아니고 여기 계시는 이제 야구 관계자들이 여러 가지로 뭐 어려운 끝에 지금 만들어 가는 거라 사실은 여기 있는 분들이 이제 여자 야구사에 이제 신기원들을 이루시는 분들이세요. 야구사에 이게 길이 남을 분들이에요. 아, 부럽다. 아, 없던 길을 걸어가는, 내가 가는 길이 길이 되는 그 첫 길을 가고 있어요. 자부심이 상당하시죠? 네. 건강하시고 또 체력 관리 잘하시고 좋은 기록 많이 내시고.
오늘을 위해 틈틈이 연습한 야구 실력을 선보이는 김영선 의원.
저 젊은 여성분들이 야구 국가대표가 될 때까지 많은 연습을 하고 시행착오를 겪고 또 출전까지 하는 그런 기쁨이 역시 한번 공을 쳐보니까 더 잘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멋진 하루입니다. 여자 야구!
지역 곳곳을 살핀 후 서둘러 도착한 지역구 사무실.
하다 보니까 진짜
민원이 있다면 언제든 방문할 수 있는 공간이다.
체육공원에 주말에 되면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요.
폭이 한 3m, 3m밖에 안 돼가지고.
차들이 왕래하는데 굉장히 장애가 있고요.
주택가와 농촌 지역이 공존하는 의창구 지역의 특성상 효율적인 주택 정비와 농촌 지역의 교통 불편을 함께 해결해야 하는 상황.
주민들을 위한 혜택이 없는데 아니 농촌이잖아요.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도록 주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김영선 의원.
저는 이제 100이라고
현장에서 듣고 끊임없이 목소리를 낸 결과 실제로 지역의 많은 현안이 개선됐다.
많은 민원인들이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있는 것 중에 좀 미비하다는 게 있고 완전히 이게 기초적인 뭐 도로라든지 또 환경시설이 안 돼 있는 데가 있어요. 아니 그분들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제가 오히려 자만자만하고 뒤에 묻혀있던 것들은 꼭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문제의 경중을 떠나 주민들의 답답한 마음을 풀어주고 공감해주는 것만으로도 민원의 일부가 해소된다고 믿는다. 민원 청취가 끝나고 찾아온 지역의 한 전통시장. 1984년 3월에 개설된 명서시장은 창원에서 가장 큰 규모의 상설 전통시장이다. 상인들을 격려하고 민심 탐방을 위해 시장 곳곳을 돌아보는 김영선 의원. 상인들도 그를 진심으로 반긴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멀리서 오신다 역관님.
감사합니다. 예. 열심히 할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반갑습니다.
저는 주민인데요.
예.
저유시설 이래 그 설치하는데 힘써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제대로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일을 많이 하셔서 플래카드들 보고 있습니다.
위원님,
응원합니다.
예, 유튜브
전통시장의 현대화 사업 진행 상황을 꼼꼼히 살피며 민원 청취 시간을 갖는 김영선 의원.
안 그럴 법이 없지. 많이 덮여져 있고 저쪽은 떨어져 있는 상태거든. 위에 천정을 보면은. 그런데 이 상태가 지금 위에서 확인을 해보니까 자체가 롤러가 돌지를 못해. 비가 오면은 저기서 비가 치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니까 장사하는 데 지장이 많고 그렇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거 이제 한번 진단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케이트 이 보수공사를 좀 적극적으로 지원을 좀 해줬으면 합니다.
네. 네, 시에다가 일단 진단을 좀 해보라 그러고 계획을 세우라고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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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일상의 삶을 잘 누릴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더 편안하고 더 아름답게 발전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방안을 잘 지원을 하겠습니다.
늦은 오후 지역의 한 방송국을 찾은 김영선 의원.
지역과 국회를 오고 가는 바쁜 일정에도 틈틈이 방송 출연을 하는 이유가 있다.
중점적으로 의정활동 추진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지역민들에게 알리고 또 시청자들에게 또 방영하기 위해서.
방송을 통해 주민들과 만나는 시간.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인구 위기에 이제 대책들을 내놓는데 24시간 365일 이렇게 영육아를 도와주는 공공산후조리원 이런 제도도 지금 제안해서 창원시에서 이제 시도하려고 하고 있고요.
지역에 필요한 지원과 현안에 대한 진행 상황을 전하는 김영선 의원. 방송이 또 하나의 소통 창구가 될 것이라 믿는다.
창원이 가야 될 비전이라든지 또 창원이 문제점을 해결하고 뭘 개선할 수 있는지 아셨으면 좋았겠습니다. 예.